한 끗 차이가 디테일을 결정해요. 머리핀 먼저 그릴게요. 동그라미 가운데 그리고 주변으로 동글동글 5개의 꽃잎을 그려줘요. 양쪽으로 톡톡 튀어나온 리본을 그려주면 끝입니다. 무늬를 넣어주면 조금 더 디테일을 살릴 수 있어요. 핀 옆으로 이마가 시작될 거예요. 언덕 그려주고요. 표주박 아시나요? 밑에가 살짝 동그란 얼굴형을 그려주면 됩니다. 맨 밑에서 한번 끊어주고 오른쪽으로 다시 시작하면 조금이나마 대칭을 만들 수 있어요. 저도 실패했어요. 오른쪽이랑 왼쪽 양옆에 귀를 그려줄게요. 머리핀을 먼저 그렸기 때문에 입체적으로 귀를 뒤에다 그릴 수 있어요. 코는 가운데 밑에 불록한 부분에 커다랗게 먼저 그려서 중심을 잡아주세요. 타원형으로요. 눈은 표정이 다양하지만 가장 기본인 동그라미를 각각 그려줄게요. 코에 붙여서 그려주세요. 초롱초롱 빛나는 눈을 표현하기 위해 작은 동그라미를 그리고 안쪽을 검정색으로 색칠해주세요. 루피의 특징은 귀여운 앞니죠. 에 하고 있는 듯한 입을 그려주고 가운데 커다란 다람쥐 같은 앞니를 그려주세요. 양쪽 부분을 검정색으로 칠해주면 입체감을 살릴 수 있습니다. 세일러복을 입혀줄게요. V자로 목을 파주고 양쪽으로 카라를 그려주세요. 그리고 밑에는 리본으로 묶은 모양을 저를 따라하면서 그려주면 됩니다. 놀란 얼굴과 잘 맞는 포즈를 그려줄게요. 어? 하고 팔을 양쪽으로 벌린 모습이에요. 손은 그리기 참 쉬워요.
집에서 사는 건데.
두더지 손처럼 뾰족뾰족 튀어나오게 검정색으로 그려주세요. 반대쪽도 고슴도치 느낌으로 콕콕콕 찍어서 그려주세요. 카라 안쪽으로 윗도리 그려주고 그것과 붙어서 연결된 치마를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끝부분에 줄 무늬가 있길래 그것도 따라 그려줬어요. 카라에도 그릴까 말까 하다가 결국 줄 무늬를 그려주었어요. 발은 넓적하게 그리고 발가락 3개씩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치마라서 다리 그리기 참 쉽죠? 이마 위로 뾰족 튀어나온 머리카락 두 가닥 그려주면 완성! 전체적으로 핑크 같은데도 다 같은 핑크가 아니라는 사실! 머리핀은 살짝 진하고 코는 빨간색이 좀 섞여 있고 옷은 더 진한 핑크예요. 색칠도 완성!